저는 어저께 이제 수원에 다녀왔습니다. 주님께서 성령으로 강하게 감동을 주셔서 제가 이제 1부 예배 마치고 2부 예배 마치고 계속 주님이 성령으로 감동을 하시더라고요. 예배 전부터. 그래서 예배를 마치자마자 제가 이제 수원의 순종교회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가니까 하나님이 왜 보내셨는지 알겠더라고요. 하나님이 저를 왜 급하게 거기에 가라고 말씀하셨는지 가서 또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냥 다니러 갔는데 올라가니까 <laughs> 여러분 거기 계시는 분들이 쭉 모여 계시더라고. 그래서 예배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함께 예배 드렸습니다. 예배 드리고 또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또 영적으로 치료받고 고침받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 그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영육간의 모든 문제가 치료받고 고침받는 역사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치료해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무한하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진실하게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주님 앞에 깨닫는 것이요, 하나님은 여러분 가식하는 걸 진짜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가까이 있을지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외식하거나 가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절대로, 여기 그런 분은 안 계시겠지만 하나님 앞에는 절대로 가식과 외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형질을 아시고 우리의 본질을 아시고 우리 내면을 아시고 우리의 정체를 확실하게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는 그 갈라디아서 6장에 있는 말씀을 그냥 외웠잖아요. 막 수십 번도 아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암송하면서 기도했을 거예요. 근데 다시 깨달아지는 게 스스로 속이지 말라, 이 말씀이 막 강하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분명하게 깨달아야 돼. 스스로 속이면 안 되는 거예요. 스스로 속이면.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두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예? 우리가 지금 거두는 것은요, 과거에 심은 결과를 거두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누구 탓하지 말고 핑계하지 말고 진짜 솔직히, 예? 스스로 속이지 말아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말씀의 진리의 씨앗을 심으면 진리의 열매가 맺혀지고 생명의 씨앗이 심으면 생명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진실하게 주님의 거룩하신 임재 앞에 나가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무서운 범죄를 저질렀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찌 모르시겠습니까? 여러분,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데리고 와서 자기 아내를 삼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여버리잖아요. 큰 무서운 죄를 범한 거죠. 여러분, 성경은요 절대로 죄를 감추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위인전도 아니고 성경은요 누군가를 드러내기 위한 게 아닙니다. 성경은요 그들이 범한 죄를 그대로 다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목사님, 창세기를 읽어보니까 아브라함도 죄인이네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창세기를 읽어보니까 아브라함도 이 아내를 버린, 속인 나쁜 사람이네요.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 성경은 누구의 죄와 허물도 여러분 그대로 여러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그 범죄한 것을 그대로 드러내요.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에도 보면 예수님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얘기하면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여러분 거기다가 그들의 죄를 정확하게 거기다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없는 죄인인 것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서 남김없이 숨김없이 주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다 자백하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나단 선지자가 와서 막 무섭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윗이 막 꼬꾸라져 가지고 하나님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는 거예요. 정직한 영을. 예? 저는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랐어요. 그냥 외우고 기도했으니까요. 그런데 이 정직한 영이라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고 보면은요, 악한 사단의 역사는 언제든지 가장하고 포장하고 속이고 거짓말하고 위선하게 가식하게 여러분 감쪽같이 은밀하게 여러분 죄를 저지르게 만들고 그 인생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진짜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없는 죄인인 것을 알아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실상을 주님 앞에 진실하게 고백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도록 주님의 무한하신 긍휼과 자비, 주님의 크신 사랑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은 그걸 바라시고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남은 생애 동안에 참으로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던 이 다윗의 고백이 어떤 의미인지 깨달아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가식하거나 외식하거나 포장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진실하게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정체를 드러내시는 것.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정체를 드러내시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되리라. 히브리서 4장 12절 아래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에 어떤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죄를 드러내시는 겁니다. 예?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죄가 그렇게 적발당하고 드러나면 더 이상 기회가 없잖아요. 회개할 기회가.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실상이 확실하게 드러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돌이켜 회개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회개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합니까? 회개하면은요, 고침받습니다. 회개하면 치료받습니다. 회개하면 회복됩니다. 회개하면 능력이 임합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과 더 친밀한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고, 회개할 때 성령의 은사가 임하고, 회개할 때 성령의 능력이 임합니다. 회개함으로 성령 세례받고 회개함으로 성령의 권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숨기지 못할 죄인인 것을 알아서 숨김없이 남김없이 솔직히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주님을 만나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들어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clears throat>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계속 복음을 증거하는 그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네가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부활시키신, 여러분 십자가와 부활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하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 중요한 일이죠. 여러분, 저는 어저께 여러분 가서 수원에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또 새로운 사실을 여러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하면은요, <clears throat> 주님께서 여러분 분명히 더 새롭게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말이 다르면 영이 다르다. 그렇죠. 말이 다르면 영이 다른 겁니다. 똑같은 성경이라도요, 여러분 악한 영이 불었는 말을 들으면은요, 여러분 악한 영의 지식이 들어가서 잘못된 신앙, 잘못된 믿음에 빠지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올바른 진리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이 주님의 목소리, 성령의 목소리, 예수의 피소리, 생명의 목소리, 여러분 예수님의 절대주권, 여러분 예수님 중심의 이 생명의 말씀을 듣는 것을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겁니다. 말이 다르면 영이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가톨릭에 다니다가 왔는 분이 있더라고요. 가톨릭에서 여러분 들은 가톨릭 다니면서 그 여러 가지 여러분 얘기를 들은 것들이 있죠. 그게요, 여러분 그 말이 다르면 영이 다른 겁니다. 저는 가톨릭의 영이 다르다는 것을 저는 어저께 여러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여러분 실질적으로 경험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저주받은 원수는 떠나가라. 예? 이 잘못된 사상, 잘못된 생각은 떠나가라. 그 속에서 막 여러분 이 가톨릭 그 잘못된 사상을 들음으로, 잘못된 말을 들음으로 여러분 교묘하게 들어오는 이 성경인 것 같지만 성경이 아니요. 예? 성경의 절대 권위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오직 예수, 예? 오직 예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성경 전체는 오직 예수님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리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성인들의, 여러분 성인들을 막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예수, 진리의 말씀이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가톨릭에서 그랬던 그런 여러분 다른 영의 말, 다른 생각들이, 다른 것들이요, 여러분 영적으로 탁 사로잡고 있는 겁니다. 그런 어둠의 권세, 악한 영의 세력들. 예? 여러분 그리고 성경 말씀인 것처럼 하면서 여러분 성경을 풀이해가지고 성경을 해석해가지고 여러분 자기들의 논리를 주장하는, 성경의 논리를 주장해야 되는데 자기들의 논리를 주장하기 위해 성경을 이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부 성경적이에요. 전부 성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의 논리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목소리를 증거하는 게 자기들의 논리를 주장하기 위해 성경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가증한 겁니까? 그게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통일교, JMS, 뭐 각종 이단들이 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비유풀이해가지고 자기들의 논리를 주장하는, 그게 말이 다르기 때문에 영이 다릅니다. 여러분 말을 그 영이 다른 악한 영의 소리를 들으면 악한 영이 여러분 쑥 들어가서 그 영, 그 사람을 지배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 들음에서 난다는 겁니다. 올바른 말씀, 성령의 목소리를 들으면 성령으로 올바른 믿음이 들어가고, 다른 영의 소리를 들으면은요, 악한 영의 해석한 말씀을 들으면 그 사람 속에 악한 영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여러분 한국 교회 안에, 전 세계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성령의 역사를 가장한 교묘한 악한 영의 세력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이 활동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진짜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누가 해석한 말씀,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마음을 뺏기지 말고 여러분이 진짜 성경 말씀 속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속에 있는 예수님의 목소리, 성령의 목소리, 예수님의 직접 음성, 예수님의 생애를 우리 안에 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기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서신서 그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 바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바로잡기 위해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이 다르면 영이 다릅니다. 진짜 우리가 듣는 것을 조심해야 돼. 듣는 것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별하지 않고 먹고 마시면은요, 그 먹고 마신 것 때문에 죽는 겁니다. 그 안에 독이 들어있으면 그 독 때문에 여러분 그 독이 퍼져서 죽는 겁니다. 분별하지 않고 먹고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예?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올바로 분별하지 못하면서 여러분 유튜브에서 아무거나 아무거나 여러분, 예? 말씀 시식하듯이 여러분, 예? 그 쇼핑센터 가면은 저녁 식사 시간이나 그럴 때 되면 막 쫙 펼쳐놓고 시식회 하잖아요. 시식회. 다 먹어보는 거예요. 먹어보는 거예요. 그것처럼요, 유튜브에서 요 말씀도 먹어보고 요 말씀도 먹어보고 요 말씀도 먹어보고 말씀 시식하러 다니다가는 큰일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먼저 성경의 목소리, 진리의 말씀, 예수님의 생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이 말씀을 깨달아서 지키고 순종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에 진짜 무엇을 듣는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말씀 쇼핑 다니고 이 말씀 들어보고 저 말씀 들어보고 여러분 그렇게 하면 여러분 거기에 독이 들었는지 그게 무서운 독이 여러분 섞여 있는지도 모르고 먹다가는 큰일 나는 겁니다. 분별 없이 먹고 마시면 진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짜 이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정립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을 통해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예? 창조의 주님을 알아야 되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창조주 하나님을 거역하고 인간이 주인 노릇하려고 해서 온 인류 가운데 죄와 질병과 저주가 들어왔는데 그 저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악한 마귀가 저질러 놓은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속의 주님 예수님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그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의 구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그 보배로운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갚아서 우리를 죄와 질병과 저주와 사망과 멸망과 심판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는 구속의 주님을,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 구속의 주님을 통해서 진실하게 돌이켜 회개하고 회개하고 이제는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을 모셔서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신부로, 그리스도의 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자녀로 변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아무나 데리고 가시는 게 아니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으로 흠도 없고 점도 없이 여러분 변화된 여러분 옳은 행실, 의로운 행실을 가진 자를 주님이 데리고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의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역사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신령하게 사랑을 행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을 알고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깨달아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여러분 가톨릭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다른 영이 들어가 있죠. 예? 당연히 다른 영이 들어가 있죠. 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듣는 것을 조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 옛날에 보면은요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 불 조심하라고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런 말이 있었죠. 예? 여러분 우리는 그만큼 조심해서 이 말씀이 성령의 목소리인가 진짜 형통과 번영을 말하고 다른 영의 은사 능력을 말하는 소리인가 성경 말씀을 통해 잘 분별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꺼진 불도 다시 보듯이 여러분 진짜 그 불이 성령의 불인가 성령의 역사인가 하나님의 역사인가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인가를 하나님 앞에 분명히 분별해 봐야 되는 겁니다. 어저께도 막 기도하면서 여러분 그 방언이 악한 영이 여러분 가짜 방언을 준 것도 모르고 그냥 그걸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점점 악한 사단에게 점점 점점 점령당하고 사로잡혀서 인생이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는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성령의 역사를 가장한 악한 영의 교묘한 술수가 여러분 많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침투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따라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래요. 말씀으로 돌아가고 성경으로 돌아가십시오. 여러분 제가 누차 강조한 말씀이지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속에 있는 이 주님의 목소리, 예수님의 생애, 여러분 그게 우리 안에 그냥 녹아져 들어와 있어야 돼. 예수님의 생애가 들어와 있어요. 예수님의 생애가. 주님의 목소리, 성령의 목소리, 예수님의 핏소리, 생명의 목소리가 먼저 내 안에 차곡차곡 여러분 내 안에 진리의 말씀이 꽉 채워져 있으면 거짓이 딱 들어오면은요 단번에 성령님께서 알게 하시는 그게 영적인 분별이에요. 영분별은 말씀 분별입니다. 말씀 분별. 여러분 그래서 말이 다르면 영이 다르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여러분 우리는 진짜 꺼진 불도 다시 보는 심정으로 진짜 말씀 듣는 것을 조심하시고 가장 확실한 것은 여러분의 손에 들려진 성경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반복해서 여러분 읽어서 적어도 여러분의 나이만큼 읽으시고 그리고 여러분 신약 성경의 서신서를 읽어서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이 진짜 바른 믿음, 바른 신앙으로 교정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성경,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님의 목소리